들어가자. 누구 가?
불 좀, 불 좀.
그거 왜 들고 가? <laughs> 아니, 장발장 아니야?
뭐야, 이거 들고 오지 말라고?
아, 여기 두고, 무겁잖아요.
아이고.
알아서 하세요.
야, 그냥 가. 그냥 가.
빨리 내 배터리 나가!
너 완전히 프로잖아.
아니, 말을 안 듣잖아.
템 많아?
없어, 없어, 없어.
어, 돌아와. 돌아와, 포켓몬. 또
가자.
불 좀.
불필요한 것 같은데?
가자.
불, 아, 불 좀. 나한테 병 묶음 있어.
그, 저승길 동반자로서?
분무금 얼마나? 여기 있어, 여기.
안 불.